안녕하세요. 자, 여기 또 버섯이 올망졸망 <laughs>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뭘까요? 자, 버섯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버섯은 확실하고요. 어떤 버섯일까요? 좀 일반 버섯하고 약간 차이가 있죠. 표면부터 자세히 보시면 뭐 거뭇거뭇한 게 위에 바늘처럼 올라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개, 네 개가 지금 같이 올라오고요. 그 옆에는 조그마한 거 이렇게 올라오고, 또 주변에도 있을 겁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자, 여기도 나오고, 이 주변에 그러면 여기저기 좀 많이 나올 거예요. 자, 이 버섯 이름이 이제 말불버섯입니다. 말불버섯이고, 말불버섯은 말불버섯과 말불버섯 속의 버섯입니다. 자, 이런 뭐 산야, 길가, 뭐 어딘지 뭐 공원이나 흔하게 볼 수 있는 버섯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여름에서 가을에 걸쳐 이제 주로 이제 발생을 하고요. 그리고 그렇게 군집으로 여러 개가 모여서 발생을 합니다. 자, 크기는 보통 요런 정도 크기니까 조금 뭐 지름이 한 5cm, 많이 크면 5cm까지 커요. 지금은 이거 한 4cm 정도 돼 보이는데요. 4cm 전후 이렇게 돼 보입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요런 게 어렸을 때 이렇게 흰색으로 나왔다가 점차 이렇게 회갈색으로 변합니다. 그리고 이제 표면에는 이제 끝이 이 황갈색, 우리가 그 사마귀돌기라고 이렇게 표현하거든요. 그 부분이 이렇게 지금 약간 진한 갈색으로 뾰족뾰족 뭐 있는 거 있잖아요. 예, 그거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는 저게 이제 다 탈락이 되고 그 자국만, 이 그물처럼 이렇게 자국만 남는다고 되어 있습니다. 속살은 처음에는 이제 흰색이에요. 그랬다가 나중에는 이제 그 이게 이제 뭐라 그러죠? 노란색 또는 회갈색. 그러면 이제 속에 수분이 빠지면서 그 탄력을 잃어요. 그리고 솜뭉치처럼 변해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스폰지처럼 됐다가 나중에는 솜뭉치처럼 이제 이렇게 되면은 요 끝부분이 바로 요 부분에 구멍이 뚫려서 바로 이제 그 홀씨가 이제 먼지처럼 이제 공기 중에 이렇게 밖으로 퍼지는 거죠. 그렇게 되어 있는 이 버섯이 어렸을 때는 식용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스폰지, 그러니까 그 어렸을 때는 스폰지처럼 생겼을 때는 그 식용이 가능하고 속살이 흰색일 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변화하기 시작하면 이제 먹지는 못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볶음 요리에 잘 어울린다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드신 분들은 뭐 맛에 대해서는 어떻게 표현이 다 다르지만 먹을 수는 있다. 예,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디에 좋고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드시는 분들 얘기가 그냥 먹을만하다 이런 정도. 이제 야생버섯에 관심 있는 분들이 아마 이런 거를 또 식용인 걸 알고 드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단지 이름만 알고 또 요거를 어떻게 생겼다 이런 정도만 압니다. 자, 이와 유사한 버섯들 있죠. 뭐가 있을까요? 뭐 존말불이라는 게 있고요. 그리고 어리알버섯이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그 하얀 무슨 떡처럼 생겼다고 그러는데 그걸 뭐라 그러죠? 찹쌀떡. 찹쌀떡 버섯이라고도 뭐 그거하고도 비슷해요. 그 몇 가지는 좀 비슷한 게 있습니다. 이제 말징버섯이라고 이보다 큰 게 있는데 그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고요. 그거는 워낙 이제 크기도 그렇고 모양은 일반 버섯보다는 이 말불버섯에 더 가깝지만 또 말징버섯은 좀 차이가 있으니까 제 자료에도 올라와 있습니다. 그리고 보여드린 것도 있을 거고 또 다시 보이면 또 보여드리기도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좀 이쁘다라기보다는 재밌게 생겼다. 그리고 요 오글조글한 <laughs> 요거도 지금 아직 딱딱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도 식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말불버섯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